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화신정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연속적으로 좀 나왔는데 지금 음봉 캔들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했거든요. 저항 라인이 어디라고 보면 되냐면 여기 이 라인하고 빨간색으로 해드릴게요. 살짝만 올릴게요. 여기 라인하고 여기 라인. 여기 매물대가 좀 저항 라인이긴 해요. 왜냐면 지지를 여러 번 받던 라인이기도 하고 여기 구간을 이탈을 했을 때 크게 하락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여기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왔지만 다시 아래 꼬리를 지금 맞아줬거든요. 그러면 한 번 더 여기 구간을 돌파 시도할 가능성이 높은데 돌파를 했을 때 이 구간 위에서 안착을 해주는지 이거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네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